너 약간 행동대장 느낌 아니니? 너는 약간?
야, 기집애 같은 새끼야. 사람이 대할 때 눈을 봐야지.
그래도 너보단 잘생겼잖아 내가. 그건 알아야지.
내가 한번 살려서 해볼게.
응, 네 가족끼리 외식해서 더치페이 하지?
어떻게 알았어 너?
내 운명의 남자를 만난 거야. 키 188에 내가 이렇게 손을 갖다 달라고 하는데 자꾸 팬티를 안 벗는 거야. 이 새끼 뭐야? 이러고 딱 이렇게 만지려는데 애가 교복 이쁘죠?
어때? 그래서 오늘 멘탈을 좀 했어요. 아니 솔직히 우리 방송에서 이런 교복 입을 수 있는 사람은 우리 두 명밖에 없지 않아? 아 솔직히 맞잖아.
맞긴 해요.
다 30대잖아.
근데 그거는
언니 그거, 그 노래 뭐야? Oh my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구준표.
너가 F4야? F 난 걔 김범.
누구? 김범이야? 언니는 약간 그 느낌이지.
뭐 별로야.
김현중. 바이올린 김현은 언니 김현중이지.
아, 너무야. 아니야. 몰라.
나 여기서 이렇게 컴퓨터 앞에 앉아있고 이거 하니까 왜 그거 같아. 약간 남고딩들 두 명이서 찌질하게 인터넷 방송하는 거야. 우리 약간 그 컨셉으로 갈까? 약간 설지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그럼 언니가 눌러주세요. 와, 제아조아님께서 제아 너무 만원 감사합니다. 와, 만원. 와, 우주에 우리 만원 벌었어. 만원. 와, 저 한 달 용돈이 만원인데 아, 감사합니다. 와, 벌써 3만원 4만원 벌었어요 여러분. 와, 감사합니다. 오늘 우주제아 또잇 방송.
어.
선배님 수능 때문에 예민하시죠? 아, 선배님 수능 안 보세요?
나 수시로 붙었는데?
아, 선배님 인생 망했네요.
왜?
선배님 수능 볼 대가리 안 되세요?
왜? 좋은 학교 붙었어. 대가리 안 되지.
아, 선배님 이거 제 그 졸업 선물 니베야.
네. 너 급이라며.
아, 선배님 축하드려요.
제가 딱 10시 반까지만 시간을 줘. 언니가 적응해야 돼, 지금.
알았어.
너의 텐션 못 맞추겠어, 지금. 놀래라, 씨발.
우주야 어떡하고. 나 너무 무서워. 자이로 들어. 잠깐 어떡해. 아! 와, 자이로 들어. 야, 미쳤는데 자이로 들어? <laughs>
어. 자,
안녕, 우리는 테라 1T에서 왔고에서 전학온 난 잘봤제하고 우주야.
어머. 받아. 나 풍해루주야. 너 왜 잘 받지, 야야?
살짝 줄였어. 원래 잘빨 잘봤제야인데 너무 길다 그래가지고 잘봤제야로 바꿨어.
뭐라. 어. 음.
안녕, 우리는 동방보관이야. 이 학교에 전학 와서 학교를 다니고 싶으면 우리 둘의 허가를 받아야지. 자, 우선 1차 테스트는 잘봤제야. 그리고 최종 테스트는 우리 풍열 우주 선배님께서 해주실 거야. 우리 둘이 허락 없이 절대 이 학교를 다닐 수가 없다. 첫 번째 테스트, 어떻게 남자를 짧은 시간 안에 내 걸로 만드나.
음. 어.
선배님은 저기 쉬고 계십시오, 옥상에서.
해라. 하거라. 하거라.
선배님 저희 학교 청학동입니까?
하거라.
저희 학교 청학동입니까?
빨리빨리 하거라. 처리하거라. 빨리 해라.
하겠사옵니다 선배님.
<laughs> 가지고 올까?
<laughs> 봐봤다.
내가 가지고 와.
봐봤다. 우주야 여기 햄버거랑 커피. 안 늦었지?
오늘
우주야 여기 잔돈.
너 가져.
고마워, 우주야.
우주랑 재하랑 같은 교실에 넣어두면 끝과 끝 앉아 별로 안 친했을 것 같아. 솔직히 우리 둘이 학창시절에 같은 반이었어 봐. 나 진짜 얘랑 안 친했을 것 같아.
파가 나뉘지.
라인이 좀 달라. 결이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라인이 다르지.
너 약간 행동대장 느낌 아니니? 너는 약간?
야, 씨.
왜?
너 급식실에 내가 나타나지 말라 그랬지.
왜? 내 맘인데?
뒤집어 같은 새끼야. 사람이 대할 때 눈을 봐야지.
그래도 너보단 잘생겼잖아 내가. 그건 알아야지.
우주야, 난 너랑 친해지고 싶은데 너 왜 또 나한테 그래?
<coughs> 내가 너랑 왜 친해져야 되는데? 너 뭐 되니? 찐따냐나?
우주야, 학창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지.
내가 왜? 뭐 되냐고.
너 그렇게 사람 가려서 만났어?
나 가려서 만나.
너 인성 진짜 레알 개판이다.
난 잘생기고 이쁜 애들만 친구 안 해. 넌 못 들어오겠다 우리 서클에.
어쩐지 가게에서도 현실적으로 그러더라, 우주야.
왜? 고등학생들 가게 얘기가 왜 나와 갑자기?
너 밤에 알바 나가잖아.
어디 가는 네가 봤어?
<laughs> 일진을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 언니 때도 학교 앞에서 달고나 팔았어?
우리 병아리도 팔았어.
할아버지들이?
병아리도 팔았어. 메추리 팔았고.
뭐라고? 실화로?
그래, 메추리 맞죠 여러분? 메추리 팔았어.
메추리를 팔았어?
그것도 500원이어서 그것도 병아리 500원. 메추리 얼마나 귀여운데. 컬러 병아리도 있었어. 컬러 병아리 언니 때 너 있었어? 컬러 병아리? 그리고 문방구에서 공구 나오시는 분들이 있었어.
콜로병원에 없었어. 어?
그 세대 여러분 문방구에서 진짜 재미있는 그런 물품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어.
점심시간마다 문구점 사장님들 와. 애들 쫙 이렇게 모여있어. 이게 뭐냐 하면 이러면서 2만원 2만원 이러면서 공구했다니까?
실화로? 꼬셔봐. 남자답게. 나 여자야. 오빠.
안녕. 우리 소개팅 왔잖아 오늘.
저기 매점인데? 여기 아, 진짜야?
매점에서 소개팅 하는 거야. 너가 그렇게 인기가 많다며? 입안에서?
네.
안 그런 거 같은데? 너가 왜 인기가 많을까?
쿠사리 주려고 부르신 거예요, 선배님?
아니, 너가 나 소개시켜달라 했다며. 나 학교 탑3잖아.
아, 선배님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2주 전에 선배님 저 학교 앞에 공원에 오신 거 기억나시죠?
뭔데?
거기서 저한테 달고나 사드신다고 12,000원 빌려가셨는데 이제 갚아주실...
아, 그거 때문에 나를 지금 부른 거야? 이 바쁜 이 시기에?
네. 그 남의 돈은 빨리빨리 갚으셔야죠, 선배님.
나중에 준다고 했잖아, 내가.
나중에 언제요?
나중에 줄게. 내가 지금 돈이 없어.
언제요? 돈 없었으면 선배님 준비를 한 게 있는데 엄지손가락 잠시만 빌려도 될까요?
얘기해요. 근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저 여기 지장 찍으실까요?
지금 뭐 하는 거야?
다음 주까지 갚지 않으실 경우 신변에 대한 보장은 아무것도 없이 포기하신 각서니까 이건 제가 가지고 있을 거고요. 다음 주까지 이자해서 원래 원금 12,000원이시잖아요, 선배님. 이자 붙어서 24만 5천원인데 다음 주까지 안 갚으시면 124만 원까지 되니까요.
어? 네 맘대로 해.
꼭 갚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선배님.
그래.
네.
또라이니?
왜?
너 이렇게 살았니?
<laughs> 왜?
아, 약간 얘는 건들면 안 될 것 같아, 학창시절에, 진짜로.
<laughs> 왜?
와우. 내가 상황극 왜 싫어하는 줄 알아, 여러분? 결국에 얘 유리한 대로 흘러가.
<laughs> 입장 바꿔서 언니가 나한테 돈 빌려준 거야.
아, 그래?
왜 불렀어?
선배님, 지금 2주 전에 빌려간 거 8,200원 언제 주실 거예요?
어? 내가 너한테 돈을 빌린 적이 있나? 아니, 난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녹음도 제가 시켜드리고 빌려준 거잖아요.
녹음이고 나발이고 난 기억이 안 나는데 우주야?
네? 아, 녹음해놨다고요.
난 기억이 안 난다고. 아니 그래서 알았어. 네가 내 목소리가 좋아서 녹음한 건 알겠는데 난 너한테 돈을 빌린 기억이
근데 언제 주실 거냐고요.
명주리님 구독 감사합니다.
없어 우주야. 미안한데 난 너한테 돈을 빌린 기억이 없어 우주야.
나 안 할래.
아니 우주야, 내가 너한테 언제 돈을 빌렸니?
안 한다고. 주지마, 씨!
그래 고맙다.
빨려나 주지마. 꺼져, 씨발. 선배고 나발이고, 씨.
고맙다.
꺼지라고, 씨.
고맙다. 고맙다.
얘가 돈 많아.
내가 한번 살려서 해볼게. 너 편의점에서 추파추스 할부로 결제하고 네 인생 신용불량자 됨.
응, 네 가족끼리 외식해서 더치페이하지?
어떻게 알았어 너? 너 어떻게 알았어?
진여. 응, 너 베라 맛보기 스푼으로 31가지만 보다가 알바생한테 싸대맞고 존나 고함지름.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너 나 쫓아다녀?
너 나 대학 나온 거 알지? 근데 네 최종학력 고졸.
중졸이야.
<laughs>
나 중졸인데? 고맙다 야. 고등학교 졸업한 걸로 해줘서 고맙다 우주야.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어플로 남자를 만났는데 주지가 너무 작더라고요. 정말 적당히 어련한 사이즈도 아니었어서 사이즈는 까보기 전에 정말 모르는 걸까요? 혹시 까지 않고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알고 싶어요.
나도 좀 알고 싶다 이거는. 내가 알고 싶어, 내가 알고 싶어.
자, 요만했다는 거죠 주지가. 알고 싶긴 해요. 근데 약간 이게 있어요. 이게 엄지손가락이
근데 이걸 누가 보고 있냐고 그 상황에.
약간 족간상이긴 하거든.
제가 부산에 갔는데 내 운명의 남자를 만난 거야. 키 188에 정말 잘생겼어. 그때랑 영어 섞어놓은 상에 너무 팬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분이. 아, 넌 끝났다. 정말 당장 서울 가게 다 접고 부산 내려오고 싶다. 마이킹이고 뭐고 다 잠수 타버리고 싶다. 얘랑 함께라면 평생 가능할 것 같다. 이 생각 갑자기 다 모든 상상 다 했어 거기서. 그리고 그 다음날 아니나 다를까 밥 한 끼 먹죠. 술도 같이 하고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거야. 만났는데 술을 먹는데 너무 막 성격이 너무 좋은 거야. 막 이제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이러면 뒤에서 의자 빼주고 그랬다니까 실화로. 그리고 이제 모텔을 갔어요. 키스 너무 잘하고 멘트가 완전 로맨스적이고 막 얘가 저거 팬티를 안 벗어. 내가 이렇게 손을 갖다 달라고 하는데 자꾸 팬티를 안 벗는 거야. 보통 top이면 팬티부터 이렇게 벗고 막 이렇게 나오잖아. 위아래 벗었는데 팬티를 안 벗는 거야. 그래서 키스만 하고 이 새끼 뭐야? 이러고 딱 이렇게 만지려는데 애가 순간적으로 팍 이렇게 하는 거야.
뒤로 뺐다는 거지.
피하는 거야. 그때 느꼈어 내가. 와 설마 뭐야? 이 씨. 내가 팍 잡았어. 딱 벗겼다? 내가 감당하기 힘든 사람인 거야.
Pretty, cutie, <laughs> cutie, cutie 이랬어?
약간 이렇게 온 거야. 처음에 약간 당황을 했어. 0.5초? 이제 한 번은 팔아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갔어. 보통 이거잖아요, 여러분. 근데 거의 이 정도인 거야. 약간
발견기 이 빨대만 하다고?
나 추파춥스 먹듯이 약간 <laughs> 하다가 내가 현타가 온 거야. 뒤가 감당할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다. 그래가지고 자버렸어 거기서 그냥 그만하자고.
걔는.
걔도 잤지. 근데 그 다음날 밥 먹고 어제 못했으니까 하러 가게 또 이러는 거야. 딱 이래. 그리고 연락 안 했지. 너무 무서운 경험이었어.
근데 언니가 그렇게 모든 인생을 다 서울 인생을 포기하고 내려가서 살 정도로 그런 막 상상을 할 정도로 마음에 있었던 남자인데 그거 하나만으로 포기가 돼?
어. 여러분 옛날에는 성격 좋고 키 크고 얼굴 잘생기면 무조건 콜이었거든요. 정말 내가 그때 느꼈어. 다른 사람들이 얘기할 때 뭔 속공이 뭐가 중요해. 사람이 뭐 성격 좋고 그러면 되지. 근데 정말 무시 못해, 몸정.
난 사랑하면 난 그 주지 사이즈는 안 중요하거든.
나도 그랬단 말이야. 제가 네가 한번 당해봐야 돼.
나도 있어.
진짜 그게
나도 이만한 애 만난 적 있어. 번개인데 지가 모텔 방 잡아놨대. 바로 들어가면 된대. 막 배우 준비생 같아. 막 미모가 막 역대야 역대.
잘생겼어?
그런 애 막 강남 호스트바에서도 못 만나. 진짜 실화로. 미모가 키도 막 180 넘고 막 얼굴 요만해가 와 너무 잘생긴 거야. 무드등을 키웠다 분위기를 하면서 이렇게 잭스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빻는데 발하기 전엔 좀 작았어. 그래서 어머 발하면 크겠지 이러고 이렇게 빨았어.
안 커져?
근데 별반 차이가 없는 거야. 요만했나? 발한 게? 어머 근데 좋은 거야.
왜?
별 솔직히 느낌은 안 나지. 근데 걔 얼굴을 보는데 여러분 몸이 달아오는 게 아니고 분위기만으로 달아오는 거 뭔지 알아요?
몰라? <gasps>
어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랬어.
그리고 안 만났니?
그러고 차단했지. 차단하기는. <laughs>
인연도 똑같은 년이네. 내가 여자 감성이 아니구나.
왜?
약간 여러분 여자들은 저도 마찬가지로 한번 자면 감정이 생기거든요. 저는 one night 같은 거 잘 못해요. 그래서 약간 감정 생겨가지고. 아니, 여자들은 원래 그래. 감정 생겨. 떡정이 생긴다니까요.
여자라고 다 그렇진 않아 언니.
미안해.
아, 옛날 학교도 다시 다니고 싶고요, 여러분.
둘 다 지금
전에 만났던 애들 다시 그냥 만나면 조금 더 잘해주고 싶고, 가출도 안 하고 싶고.
너 가출했었어?
나 가출했었지.
인생 다 할 거 다 해봤구나.
난 18살 때부터 혼자 살았어.
그래서 네가 이렇구나.
내가 지금 어떤데?
어?
내가 지금 어떤데?
경험이 많아 보이지 사람이.
아, 학교를 조금 제대로 다녀보고 싶긴 해.
좋다. 좋은 표현이야. 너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느 시점으로 가고 싶어?
18.
나는 중학교 1학년 때. 인생이 막 달라질 것 같아 진짜. 세상을 제패했을 것 같아. 10년 전이면 끼순이가 팔릴 시절이긴 했지. 너 잘 나갔어.
우리 같은 애들이 잘 나갔지. 나 17, 18 때까지만 해도 끼순이 잘 팔렸어.
나 top one이었어.
하루에 막 4탕씩 했어, 번개.
어? 7년 8년 전에 그때 어땠냐면요, bottom은 무조건 끼순이, top은 무조건 top. 그 남자다운 사람.
그 옛날에는 근육 bottom이 인기가 없었어. bottom이 여리여리하고
여리여리한 애들이 잘 팔렸다고 진짜로. 내가 얼마나 잘 나갔겠니.
근육 bottom이 인기가 없었어.
그래, 너 그거 무시할 게 아니야 지금.
일반인지 bi인지 떠보는 방법? 술을 먹고 같이 모텔에서 누워보면 되지.
아우, 너
누웠다가 몸을 살짝 이렇게 대봐. 그랬을 때 그냥 아무렇지 않아 하면 오히려 떼짜야.
어떻게 돼?
근데 막 몸을 막 너무 이게 막 이게 무슨 불에 올라간 쭈꾸미 마냥 이런 애들이 있지. 약간 bi일 확률이 있는 거야.